HSK 중국어 단어 해설 1급 세 번째 시간 첫 번째 단어 店입니다. 가게점이라고 하는데 가게, 상점의 뜻을 갖습니다. 자, 중국어 1급 단어에 이 店을 쓰는 글자로 饭店, 书店이 나옵니다. 자, 书店 앞에서 잠깐 설명했는데요. 글서, 책서라고 해서 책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书店 하면 책, 가게 그렇게 되겠네요. 书가 店, 가게를 수식하는 형태로서 수식 구조라고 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饭店 하면 饭, 饭은 밥 반자입니다. 밥반. 그러면 饭店은 밥 파는 가게가 되겠네요. 밥을 제공하는 가게. 그런데 실제 중국 저 동북 지방에 가면 식당을 饭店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국으로 일반적으로 饭店이라고 하면 호텔이라고 풀이를 합니다. 호텔을 중국어로 饭店이라고 하는데, 자, 이 饭店은 표면상은 식당을 뜻하는 단어인데, 그런데 이 饭店에서 단순히 밥만 파는 것이 아니라 여행객들을 위해서 연회를 베풀기도 하고 비즈니스 업무를 볼 수 있도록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해서, 아, 이건 호텔, 서양에서 말하는 호텔하고 같은 개념이다 라고 해서 호텔의 뜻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호텔을 중국어로는 饭店이라고 합니다. 특급 호텔은 앞에 큰 대자를 붙여서 大饭店 하면 특급 호텔이라는 뜻이 됩니다. 호텔이란 뜻으로 饭店 이외에 중국 남방지방에서는 또 饭 대신에 술주자를 써서 酒店이라는 표현도 씁니다. 酒店은 표면상 보면 또 술 파는 가게가 되는데 술도 팔고 밥도 팔고 또 여행객들에게 숙소도 제공하고 해서 역시 호텔과 같은 개념을 나타내는 단어다 라고 해서 酒店. 이전에는 북방에서는 饭店이라고 하고 남방 쪽에서는 酒店이라고 하는 경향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지금은 남북 구분 없이 호텔을 다 饭店이라고 하기도 하고 酒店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상황에 따라서는 酒店이라고 하는 그 표현이 좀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酒店도 앞에 大酒店 이렇게 붙어서 특급 호텔을 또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 东, 동력 동자입니다. 자, 동쪽이란 뜻을 갖는 단어고요. 또 이 东에는 주인이라고 하는 뜻도 있다. 중국어에 房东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방자는 방방자인데요. 이 방자가 중국에서는 방이라고 하는 뜻보다는 집이라고 하는 뜻을 더 깊이 갖습니다. 그래서 방동이라고 하면 집 가운데서 항상 동쪽에 사는 사람, 바로 주인을 의미합니다. 중국에서 집주인은 이 동쪽채에 거주를 해서 집주인을 방동이라고 하는데, 여기 똥이 바로 주인이라고 하는 뜻이다. 참고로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 1급에는 이 동자를 활용한 단어 똥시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물건이라고 하는 뜻을 갖는다라고 서두에서 말한 바 있는데요. 이 똥시라고 하는 단어는 동역동자와 선역서자가 서로 대등하게 결합된 단어여서 연합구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동역동과 선역서를 나타내는 이 두 글자가 결합해서 어떻게 물건이라고 하는 뜻을 나타내게 되었는지 여기에는 몇 가지 유래가 있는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동서대표설이라는 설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이 물건은 천지에서 생산된다 라고 해서 물건은 사방에 널려 있다. 사방에 널려 있는 것이 물건이다 라고 하는 개념에서 이 동서남북 중 이걸 다 쓸 수 없으니까 그 가운데서 동서 두 글자만 따서 이 물건이 있는, 널려 있는 그 곳을 대표한다 라고 해서 동시라고 했다 라고 하는 견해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1년을 춘하추동으로 1년이 이루어지는데 그 가운데서 춘과 추를 따서 1년으로 삼고, 또 옛날에 역사를 기록을 할 때 사계절 1년을 기록하면서 이 춘과 추를 따서 역사책을 춘추라고 했다 라고 하는 맥락과 같다. 춘하추동에서는 춘과 추를 땄지만 이 물건이 나는 곳 동서남북에서는 동과 서를 따서 동시라고 했다라고 하는 견해가 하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견해는 동한 때 동쪽의 도읍은 낙양이고 서쪽의 도읍은 장안이었는데 이 모든 상인들이 낙양과 장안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나는 오늘은 낙양에 가서 물건을 산다 라고 해서 마이동이라고 하고, 또 그 이튿날은 나는 서쪽 장안에 가서 물건을 산다 라고 하는 표현으로 买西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买东买西에서 결국은 买东西라고 해서 东西가 동쪽 낙양에 간다, 서쪽 장안에 간다 라고 하는 개념이었는데 결국은 그곳에 가는 것이 물건을 사는 것이었기 때문에 买东买西가 결국은 물건을 산다 라고 하는 이런 말로 바뀌었다라는 견해가 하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오행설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오행설은 주희, 남송 때의 유명한 그 성리학자죠. 주희와 그의 친구 성온여라고 하는 사람의 대화에서 비롯되었다라고 하는데, 자, 주희가 나무 그늘에서 쉬고 있는데 그의 친구 성온여라고 하는 사람이 대광주리를 지고, 우리로 치면 지게를 지고 이제 길을 가더랍니다. 그래서 주희가 성온여에게 묻기를 去哪儿, 上哪儿, 어디 가니? 라고 물으니까 그 친구가 上街买东西, 나 시장에 가서 물건 좀 사려고, 买东西, 물건을 사려고가 아니고 买东西, 똥과 시, 동서를 좀 사려고 이렇게 하니까 주희가 그럼 남북은 못 사니? 이렇게 묻는 거예요. 难道不能买南北? 이렇게. 먼저 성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买东西라고 하니까 买东西, 东西를 사면 남북도 살 수 있겠네. 不能买南北, 남북은 못 사? 이렇게 하니까 이 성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대답이 当然不能, 당연히 못 사지라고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설명하기를, 자, 우리가 우주를 이루는 다섯 가지 물질을 오행이라고 하는데 그 오행이 뭐냐면 목, 화, 토, 금, 수. 그러니까 나무로 된 식물을 대표하는 물질, 나무, 그리고 불, 그리고 흙, 그리고 쇠붙이, 그리고 물. 자, 이 다섯 가지를 오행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방향하고 결부를 시키면 이 나무라고 하는 것은 동쪽에 속하고 불은 남쪽에 속하고 흙은 가운데 중앙에 속하고 쇠붙이는 서쪽에 속하고 물은 또 북쪽에 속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원이가 买东西, 나 我上街买东西, 나 저 시장에 물건 좀 사러 간다 라고 할 때 东西를 사러 간다 라고 하는 말을 물건 사러 간다 라고 했는데 그때 물건은 뭐냐면 나무로 만든 시장에 나는 모든 것들, 그리고 쇠붙이로 만든 그 모든 것들을 대표해서 东西사러 간다. 그러니까 주희가 그렇게 물었다죠. 그러면 남북은 못 사라고 하니까 当然不能买, 당연히 못 산다. 자, 왜냐하면 이 대광주리에 담을 수 있는 것은 东西, 똥과 시에 해당하는 것들이다. 그런데 南北는 불이 남에 속하니까 南北는 남은 불을 의미하고 북은 물을 의미하는데 이것들을 사서 어떻게 대광주리에 담을 수 있겠느냐. 당연히 그래서 南北는 못 산다 라고 하는 말에서 东西가 나무나 쇠붙이로 만들어진 모든 그 물건들을 의미하는 단어가 되었다 라고 하는 견해가 있습니다. 뭐 다 견해니까 어느 것이 반드시 맞다 또 아니면 근거가 없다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외에도 음성적으로 관련되는 그런 견해도 있는데 그건 좀 복잡하니까 이 세 개 정도 소개하는 걸로 대신하겠습니다. 이 가운데서 아마 첫 번째 견해가 우리가 가장 그래도 좀 이해하기가 쉽고 받아들이기 쉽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都, 도자입니다. 자, 都라고 발음을 해서 모두, 전부라고 하는 뜻을 갖습니다. 그런데 이 도자는 또 뚜라고 하는 발음도 있습니다. 뚜라고 발음을 하면 도시라고 하는 뜻이 됩니다. 우리가 도시를 都市라고 하죠. 글자는 똑같습니다. 우리말과. 그리고 수도를 首都라고 하죠. 머리 숫자를 써서 머리수 어뜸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首都라고 하면 어떤 도시라고 해서 수도가 되는 것입니다. 예, 참고하고요. 다음 단어 读, 읽을 독자입니다. 우리가 책을 읽는다라고 할 때 读라고 합니다. 读书라고 하면 책을 읽다 그렇게 되겠네요. 예, 다음 단어 글자 对, 마주할 대자입니다. 자, 그런데 이 마주할 대자는 본래 뜻은 맞다, 맞다, 틀리다의 상반적인 단어 맞다. 그리고 마주하다, 마주보다, 그리고 무엇에 대하여 등등의 뜻이 있습니다. 1급에는 이 对가 들어가는 단어로 对不起가 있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잠깐 설명을 했는데요. 对不起는 미안하다라고 하는 뜻의 단어입니다. 그런데 그 구조는 对, 마주보다 라고 하는 对와 몸을 일으키지 못한다라고 하는 不起, 보어, 对에 대한 보충어로 이루어진 단어라고 해서 술보 구조를 갖는 단어라고 했습니다. 자, 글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얼굴을 마주보고서 몸을 일으키지 못하겠다. 상대에게 굉장히 미안한 그런 상태다라는 거죠. 자, 그런 상태에서 우리는 미안하다라고 해서 아닐 미자 편안할 안자, 마음이 편안하지 않다, 내 마음이 편치 않다라고 하는데 중국 사람들은 对不起라고 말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对不起는 우리말 미안하다와 같은 뜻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설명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 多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